이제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 약수는, 그지? 약수에 딱 있잖아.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 공자가 무슨 공자야? 공. 축구? <laughs> 그게 뭐야? 우리 공주님, 공자가 무슨 공자일까? 공주 할 때 공자? 아, 그것도 아닌데? <laughs> 오, 선생님 뻔하면 안 돼, 그러면. 안 할게. 알았어. 이 공자는 뭘까, 그러면? 공통된 이런 뜻이야. 공통된. 약수가 있는데 두 수 이렇게 비교를 해봐야 돼요. 이게 나는 절대로 안 해야지. 미안. 그래서 이 공통된 두 수가 있는데 그 두 수 중에서 약수가 공통된 게 어떤 약수가 있느냐. 그래서 그 공통된 게 찾는 거야. 그 중에서 가장 큰 것을 최대 공약수라고 해요. 공약수 중에서. 그러면 이제 어떻게 보자. 이렇게 찾아보잖아. 이게 찾아보면 이것도 이렇게 18의 약수를 아까 어떻게 썼지? 18의 약수를 어떻게 했어? 18은 1 곱하기 18, 2 곱하기 9, 3 곱하기 6, 그러니까 1, 2, 3, 6, 9, 18 이렇게 나왔잖아. 이렇게 찾으라고. 그 다음에는 24는 또 어떻게 해? 24는 1 곱하기 24, 2 곱하기 12, 또 뭐 3 곱하기 8, 4 곱하기 6이니까 1, 2, 3, 4, 6, 8, 12, 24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이제 어떻게 되나? 공통된 게 1, 2, 3, 6 나오는데 공통된 게 나오면서 이게 지금 공통된 게 4개가 나오잖아. 어? 이게 공약수인데 그 중에서 가장 큰 거. 이것을 최대 공약수라고 해요. 이렇게 하면 다 쓰려면 힘들잖아, 이거. 다 쓰려면은 이 노동이잖아. 우리의 목표를 달성할 수가 없어요. 우리 목표가 뭐지? 우리 목표가 뭐야? 몰라? 아니, 우리 목표를 지금 목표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 목표를 모르면 어떡하란 얘기야? 응? 재야, 목표가 뭐야? 우리 목표. 놀자. 이렇게 하면 놀 수가 없잖아. 이거 이제 이게 노동을 하려면 큰 숫자가 나오려면은. 응? 응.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느냐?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 알아보기가 나오는데 금방 얘기했듯이 1, 4, 1, 2, 3, 6은 18의 약수되고 24의 약수돼서 공약수는 1, 2, 3, 6인데 이것을 그 중에서 가장 큰 게 6인데 이 6을 찾고 난 이제 다음에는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보면은 여기 1, 2, 3, 6은 6의 약수야 다 또.
최대 공약수를 구하면 약수를 다 구할 수가 있지. 그 공약수를 구해서 그것의 약수를 구하면 공약수가 되는 거야. 이렇게. 최대 공약수 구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이제 여기 방법이 한 두 가지가 나오는데 여기에 가장 많이 써요. 이 방법이. 우선 여기를 곱의 방법으로 18과 30 있으면은 18은 2 곱하기 3 곱하기 3 이렇게 쓰잖아. 이것을 소인수분해라 그래요. 중학교 가면. 소수인 인수로 가장 그 작은 숫자로 곱해보는 거야. 더 이상 쪼개지지 않는. 그래서 여기는 2, 3, 3, 여기는 2, 3, 5인데, 응?
최소 공약수가 아니에요. 최소 공약수가 아니에요?
뭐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는 아직 안 배웠어. 최대 공약수는 이제 이 두 개를 찾잖아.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지? 이렇게 이걸 소인수분해라고 하는데 소인수분해를 해서 공통된 걸 찾아내도 되고, 어? 또는 두 수의 공약수를 이용해서 18, 30 이렇게 쓰는 거야. 써서 공통된 거 이렇게 2 하면은 여기다 몫을 이렇게 써요. 2, 9, 18 나오잖아. 2 곱하기 15, 그 다음에 3이니까 3, 여기다 몫을 계속 내내 쓰는 거라고. 어? 그래서 여기 이걸 곱하면은 어떻게 돼? 18과 3의 여기 2도 공약수고 3도 공약수인데 여기 공약수 이걸 다 합하면, 다 곱하면은 최대 공약수가 되는 거야. 응? 응. 그러면 이제 보면 이제 얘를 보면 이제 보자. 얘를 보겠습니다. 24와 40을 각각 어떤 수로 나누었더니 모두 나누어 떨어졌습니다. 어떤 수가 될 수 있는 방법 모두 구하세요. 이거 어떤 두 가지를 해볼 수 있어요. 두 가지를 어떻게 할 수 있지? 첫 번째 방법 해1. 해1은 어떻게 하지? 24는 어떻게 해야 돼? 2 곱하기 12. 12는 다시 2 곱하기 6. 다시 6은 2 곱하기 3. 이렇게. 그 다음 40은 뭐가 되지? 2 곱하기 20. 20은 다시 2 곱하기 10. 10은 다시 2 곱하기 5. 그래서 어디가 있다? 이렇게. 8. 이렇게. 또는 이 방법이 있고 또 해2. 근데 해2 방법을 가장 많이 써요. 이렇게 소인수분해 하려면 힘들잖아. 어떻게 하냐면 24, 40 한 다음에 물론 크게 나눠도 돼요. 여기는 크게 해도 돼. 근데 그냥 뭐 제일 작은 수로 2 하면 몫을 여기다 쓰라고 12, 20. 다시 2로 하면은 얼마야? 6, 5. 어?
뭐야 이거? 12, 20, 2 하면은 10이지. 2 하고 10. 나누기를 잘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10.
아, 6이야 이거. 왜 자꾸 엉뚱한 걸 쓰고 있지? 6. 그럼 다시 또 2를 하면 3하고 5니까 여기 24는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3, 40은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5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여기 있는 숫자를 이게 뭐다? 이것을 곱한 게 뭐야? 최대 공약수. 약수를 다 써라 그러면 여기 8의 약수를 다 쓰면 되는 거야. 알았습니까? 오늘 산수를 내가 잘 못하고 있는데 이거. 좋아나? 다음 6번을 보겠습니다. 6번. 6번을 보면 두 수의 최대 공약수가 더 큰 것의 기호를 쓰세요. 어? 아, 모두 구하세요. 아까 모두 구하는데 모두 안 구했네. 두 수의 최대 공약수가 더 큰 것의 기호를 쓰세요. 최대 공약수를 아까 어떻게 한다고? 첫 번째 방법이 쉬워? 두 번째 방법이 쉬워? 해일 해이. 두 번째가 더 쉬웠지. 두 번째 방법을 하는 거야.
헤이는
회의를 하면은 정신이 해이해질 수도 있지.
아이 아이 헤이 헤이.
<laughs> 어? 아, 우리 지금 재아가 지금 약간 웃기 시작했어. 선생님 아까 삐졌어. 나 선생님 공지라 했다고. 자, 이제 안 하기로 했다. 자, 보자. 세아야. 아, 재아는 이제 자꾸 세아라고 그래. 재아야. 보자. 56. 선생님 싫어하면 또 내가 안 해요. 또. 근데 웃자고 그냥 하는데 갑자기 또 싫어하면 또 안 해. 56, 56, 72가 있으면 뭐로 나누어지지? 2로. 2 하면 2, 2, 4 얼마지?
28.
2, 8, 2, 16? 28. 기분이 별로 안 좋네. 2, 3은 6, 2, 6, 12? 다음. 안 되면 또 얘기해라. 이런 것도 크게 해도 돼요. 4로 되잖아, 이거. 크게 해도 돼, 이거. 4, 7에 28, 4, 9, 36. 그래서 여기는 최대 공약수는 얼마다? 8. 최대 공약수 8. 여기는 70, 14, 2가 되겠네. 2. 짝수는 2도 되잖아. 그럼 35, 7. 7로 되네. 7, 5, 1. 이렇게 하면은 14. 더 큰 것의 기호를 기역. 7, 7도 그러면 니은 써야 되겠네. 또 넘어갈까요?
다음 이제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를 배웠고, 최소 공배수는 구할 필요가 없잖아. 그 최소 공약수는 1이니까. 그래서 최대 공약수가 중요한 거고, 여기 이제 배수에서는 최대 공배수는 뭐라고? 자야? 아까 얘기했잖아. 팔자 엎어진 것처럼. 무한대이기 때문에 필요가 없다고. 약수에서는 최대 공약수가 중요하고, 배수에서는 최소 공배수가 중요해요. 왜냐, 그것의 배수가 쭉 나올 거니까. 약수를 구하라 그러면 최대 공약수를 구해서 그 약수를 구하면 되고, 배수를 구하라 그러면 최소 공배수를 구해서 배수를 구하면 됩니다. 그러면
야, 근데 오늘 시험 보잖아요. 시험 시간이 근데
시험 시간이 이따가 한 30분 걸리면 돼요.
30분이요?
공배수와 최소 공배수인데 떠들지 말라고. 그럼 다 하고, 그다음 3과 4의 공통된 배수 찾기. 그러면 3의 배수와 4의 배수 중 공통된 배수를 표시합니다. 아까 3의 배수를 쭉 써보는 거야. 3, 6, 9, 12 쭉 한 배, 두 배, 세 배, 네 배 쭉 쓰는 거지. 4의 배수도 쫙 썼어요. 그러면은 3과 4 중에서 공배수가 어떤 게 나오지? 12 나오고 이렇게 12, 24 이렇게 나오잖아. 이렇게 나오는데 공배수와 최소 공배수가 나오는데 최대 공배수는 필요가 없다 그랬어. 무한대이기 때문에. 그래서 2하고 24 쭉 올라가잖아. 3의 배수도 되고 4의 배수도 되는데 공통된 배수는 12, 24는 3과 4의 공배수로 가고 그 중에서 12가 가장 작으니까 최소 공배수가 돼요. 그래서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의 배수들이기 때문에 배수에서는 뭐가 중요하다고? 최소 공배수. 약수에서는 뭐가 중요해?
최대
최대 공약수. 이렇게. 최소 공배수 구하는 방법은, 그럼 아까 했던 건 이렇게 그 여러 수의 곱으로 한 다음에 하는 방법이 있고, 이것을 12는 2 곱하기 2 곱하기 3, 20은 2 곱하기 2 곱하기 5 해서 공통된 게 이렇게 이게 뭐였지? 여기 나와 있는 여기 뭐였어?
4.
최대 공약수였어요. 최대 공약수를 쓴 다음에 여기 나머지 있는 거 있잖아. 이걸 다 곱하는 거지. 이걸 요렇게 곱하고 요렇게 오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하려면 이걸 소인수분해를 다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힘들어요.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써요. 해 2번 방법으로 두 수의 공약수를 이용해서 12하고 아까 했던 방법 똑같아 이거. 12하고 20에서 2, 2 해서 쓴 다음에 이게 뭐냐면 최대 공약수야. 거기에다 여기 나와 있는 것을 여기 나눌 때 이 두 개가 더 이상 1 이외로 나누어지지 않게까지 계속 나눠야 돼요. 그것을 이제 중학교 가면 서로 소라 그래. 1 이외로 나누어지지 않아야 돼. 1 이외의 걸로 나누어지면 안 된다고.
그래서 이걸 다 곱하면 이거 이렇게 곱하면은 뭘 한다고? 이게 최소 공배수가 되고 여기 나와 있는 것이 뭐다? 최대 공약수. 그래서 이렇게 하는 방법 하나만 알고 있으면 여기 있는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 다 알 수가 있어요. 이 방법만 쓰라고. 그러니까 다른 것은 여기 나와 있는 것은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다는 거지 이거는 귀찮아요. 복잡해. 그래서 여기 하나만 알고 있으는 거야. 그렇지? 그리고 아까 약수 찾는 것도 두 개 곱으로 이렇게 쪼개는 것만 알고 있으면 돼요. 여기 있는 단원 중에서는 딱 두 가지 개념만 알고 있으면 다 풀려요. 자, 그러면 예제를 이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7번. A와 B의 최소 공배수가 36. A와 B의 최소 공배수가 36이야. 근데 A와 B의 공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세 자리. 공배수는 어떻게 한다 그랬지? 공배수는 뭐의 배수? 최소 공배수의 배수들이 다 공배수가 되는 거야. 그 중에서 여기서 가장 작은 세 자리가 어떻게 돼? 하나씩 곱해봐야 되잖아. 36 곱하기 2 하면은 얼마지? 72?
네.
72. 36 곱하기 3 하면 3, 6, 18, 108. 36 곱하기 4를 하면은 144? 4, 6, 2, 24, 4. 그런데 뭐라고 그랬지? 가장 작은이니까 이렇게 되겠네. 작은 건. 다음 8번. 8번을 보면 두 수의 최소 공배수가 가장 큰 것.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찾으라 그랬지 이거? 두 수를 나눠보라 그랬어요 이거. 최소 공배수 가장 큰 건 그러면 12, 12, 100. 얼마 나올까? 4. 가장 큰 걸 해도 상관없어 이건. 4가 되면 4, 3, 20. 여기는 최소
응? 아, 아닌데. 25.
산수를 이렇게 잘 못하냐? 25가 되는데. 미안하다. 야. 이렇게 오늘따라 이게 산수가 안 되냐? 그러면 이제 더 이상 안 되잖아? 그럼 이렇게 곱하면 얼마야? 이럴 때 이렇게 계산하는 게 이렇게 문제 하라고?
300.
그리고 이렇게 여기 12 곱하기 25 머리 아프고 이렇게 쫙, 빨리 하는 방법 배웠잖아. 자, 100, 300. 최소 공배수. 그 다음에 18하고 54는 이거는 이제 좀 있으면은 빨리 찾는 방법은 이거 9의 배수야, 이거. 여기서 9 합하면 9가 나오잖아. 9, 2, 6, 9, 54, 2, 1, 3. 그럼 이렇게 곱하라고 6, 9, 54네. 그냥 이건 54네.
18 곱하기 3 하는 것보다는 여기 이렇게 곱하는 이렇게 곱하는 게 좋아요. 18하고 3 하려면 계산하기 또 두 자리 복잡하잖아. 다음 60하고 84는 뭐 4로 되겠죠. 4. 4, 1은 4, 4, 5, 20. 40, 4, 2, 8, 4, 1은 4. 3으로 되네. 3, 5, 15, 3, 7에 21. 이것도 어떻게 먼저 한다고? 이렇게 하면 20이잖아. 210. 20 곱하기 3, 7에 21 하면은 420. 가장 큰 것은 그래서 420. 이렇게.